녹화해야 되겠다. 내가 뒤 봐달라고? 바다 쪽?
밑에 쪽, 여기, 2번 피 있는 쪽. 저쪽 봐줘. 저쪽에 애들 올 거야, 아마. 움직이는 애들 있을 거야.
아, 근데 이거 뭔가 엄폐물이 딱 아니 앞에 가려지면서 그러고 싶은데 이렇게 있어야 되나?
저기 다 벽 안 돼? 이런. <laughs>
각인데? 각인데? 완전 각인데?
우리 건물에는 결국 사람이 없어서 없다는 게 정확히 정석이었군.
줄어들 텐데 왜 안 싸우냐 이 친구들아.
우리 쪽, 바닷가 쪽 외곽 도는 새끼도 없나 본데? 지금 움직인 게 하나도 없네.
어, 바닷가도 내가 계속 보고 있어.
어, 발견, 발견, 발견. 내 쪽 발견. 134, 344 쪽에 한 팀.
오케이?
그냥.
그냥 보고 있어. 나 이쪽 계속 보고 있을게.
보고 있어야지, 야, 이거. 어, 더 이상 안 보인다, 얘네도.
야, 이거 오른쪽에
일단, 핑 찍어줄게. 여기 이쪽 쪽에 있었거든? 거기 숨어있다.
어어어어어. 야, 영권아, 내 앞에 있는, 야, 수류탄 던졌다.
어,
얘 우리 발견했다. 내 앞에 있는 집 있잖아, 2층 집.
어. 쟤 나 쏜다! 뒤에 있는데.
나 쐈어, 나 쐈어.
너 쏜 거야?
어, 나 대가리 뚫렸다.
이런. 아, 앞에 온 새끼들, 발견.
어, 2층 집에도 있고.
아니야, 앞에도 발견. 앞에도.
영권아, 천천히 해봐.
아이, 진짜.
영권아, 집 안으로 들어가자. 밖에 너무 위험하다.
한 명 이쪽 와. 저쪽 들어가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 영권아, 영권아, 영권아.
저쪽, 그쪽 방 들어가지 마. 응.
이거 반대편에 2층에 사람 있어? 지금 도핑해.
음. 저쪽까지 할 줄 알아, 내가.
뭐 한 건데?
저쪽 방에다 이제 막 수류탄 던지고 할 거야, 쟤네. 총 쏘고. 좀 최악이긴 하네, 우리.
용건아, 이 새끼들이 이쪽으로 올라오진 않겠지? 오케이. 나쁘지 않아.
자기장 움직일 때 앞에 세이브 해야 되나, 우리?
용건아, 수류탄 몇 개 있어?
나 수류탄 없어. 나 연막탄이랑 화염병밖에 없어.
갈 준비. 창문 깨고 하는 건 좀 위험하잖아? 나 이쪽으로
근데 우리 창문 아니면 방법이 없어.
같이 가자 그냥. 용건아, 여기 2층에 있었거든 이 새끼들.
응.
너 쏜 거야 지금?
아, 쏜 거야. 2층에 있어, 2층에 있어.
하나 기절.
아, 이제? 오케이.
아니 집안에 하나 기절.
저 안에 있어, 하나 있어. 확인.
집안에 두 명.
응. 아이고.
집안에 개피, 집안에 개피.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밖에 없어. 너가. 나 살려줘, 용건아. 나 이 자기는 결치나?
근데 우리 이거 자기장이? 안 걸치네. 아, 너무 아파. 미안하다.
버려라, 용건아. 1대2, 1대2. 아니면 1대1대1.
위에 있었던 건데? 봐야 되네. 토끼도 없는데?
이거 오른쪽에서 소리 나지 않았어? 오른쪽 한 번만 봐봐. 아이고. 너 뛰는 것도 뿌려놓지. 너 쏘냐, 용건아?
아니?
야, 1대1, 1대1, 1대1. 저기, 그니까, 어디쯤에 있냐면, 저 바위쯤 뒤에 있는 것 같아, 거의. 천천히, 천천히. 이거 자기장까지 붙어야 될 것 같아. 연막 있어.
어디야? 연막. 저기다. 발견.
발견했어? 오케이. 쟤도 너 발견했다.
아, 수탄! 실명.
요거는 저 바위 뒤로 가는 게 낫지 않아? 아, 그냥 엄폐물 뒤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나왔나? 나온 것 같은데?
저 바위 뒤에 있지 않을까? 그대로?
바이디 그대로 있나 보다.
그렇지, 그렇겠지 보통이면.
아예 움직일 줄 알았는데, 아, 내 생각대로 안 움직였네. 밑에 없고.
뭔가 그냥 위치 보여주지 마 최대한.
아, 이미 다 들켰어, 어차피. 맞아, 도핑해야지. 초키 다 까져가지고.
아, 조끼 깨진 거 너무 불리한데. 이거 진짜 인내심 싸움이다. 저 새끼도 이제 안 나오려고 하고 있을 텐데.
만약 자기가 주워들 때 구상 싸움 가야 되나, 그냥?
구상 몇 개인데.
구상이 5개.
아, 너 할만해.
할만하게 한데,
어. 제가 뛰어나올 것 같은데 내 생각에.
나도 그냥 제가 뛰어나왔으면 좋겠는데, 그냥.
아, 애초에 까져가지고 갑옷 까져가지고 가능성이 없어 솔직히. 헤드샷을 주는 게 아니야. 드링크 하나 더 먹어 나 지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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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이미 풀도핑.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야, 저기 있네 용건아. 나무 뒤. 어. 그렇지, 그렇지.
나이스! 아, 거봐, 움직였다니까, 이거. 바이디 없을 거야, 얘 새끼. 아, 근데, 아, 계속 너 안 움직였다고 하니까, 아, 진짜 내가 잘못 생각했나, 이 생각했는데, 어, 결국 이 새끼 움직였었네, 나무로.
아야, 너도 몰랐잖아. 봐봐. 아, 잘했어, 잘했어. 봐봐, 너 그냥 내가 그냥 바위 뒤로 말했잖아. 어디인지 모르니까. 잘했어, 잘했어.
아, 진짜.